안녕하세요. 운동하는 아나운서 박지혜입니다. 요즘 오피스룩 굉장히 유행이죠. 저도 이렇게 오피스룩을 자주 입었는데 그때마다 고민이 여기 골반 라인이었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예전엔 잘 못 입고 이렇게 막 길 가는 그런 오피스룩 커리어 우먼들을 보면서 굉장히 부러워했는데 이제는 입을 수 있습니다. 바로 골반 뽕을 만들어주는 운동을 했기 때문인데요. 여러분도 하실 수 있거든요. 제가 이 골반 뽕을 만들어서 정말 콜라병 같은 몸매를 만들어주는 운동을 알려드릴게요. 지금 시작할까요? 골반 뽕을 만들어주는 사이드 덩키킥 동작입니다. 매트에 가볍게 딱 엎드려서요. 손바닥은 지면을 꾹 누르고 목과 어깨는 늘어나게 이렇게 유지해준 상태에서 그냥 간단하게 허벅지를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. 이때 무릎으로 내가 위로 올린다는 느낌인데 딱 위에서 봤을 때는 기역자 모양이 되면 맞고요. 그냥 천장을 툭, 툭, 툭 쳐주신다는 느낌이 드시면 돼요. 호흡은 자연스럽게 들이마시고 내뱉고, 특히 좀 강도를 높이고 싶다는 분들은 무릎 사이에 덤벨을 끼우시면 좋아요. 근데 이때 무릎이 좀 아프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수건을 여기다가 딱 돌돌 말아가지고 하시면은 아프지 않게 하실 수가 있고요. 이때 이 덤벨 무게와 함께 다시 위로 쭉 올려주세요. 무리하게 막 이렇게 꺾거나 이러지 않아도 되고요. 그냥 가볍게 엉덩이 근육으로만. 이게 정말 제가 이 동작을 알았을 때 왜 이제 알았나라고 <laughs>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좋은 운동이거든요. 여러분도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사이드 덩키킥 동작 마무리하고 바로 킥 사이드 180도 동작 해보도록 할게요. 집에 이렇게 폼 롤러나 벽면을 잡고 하셔도 좋아요. 딱 쓴 상태에서 몸을 반듯하게 서 있고 시선은 정면 유지. 이 상태에서 그냥 사이드 킥 옆으로 쭉 늘려주세요. 이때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바로 반대쪽으로 콕 찍어준다는 느낌? 이렇게 180도로 쭉 돌려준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사이드 킥이랑 체어 킥을 합친 동작인데 아무래도 이 동작을 하게 되면 이 옆면이랑 엉덩이 윗 궁둥이가 자극이 가기 때문에 정말 그 동그랗고 예쁜 F립을 만드는 데 너무 좋거든요. 골반과 함께 F립도 함께 잡을 수 있는 동작입니다. 이때 주의하실 점은 내가 좀 욕심낸다고 막 허리가 꺾일 정도로 막 이렇게 막 무리해서 하실 필요 없고요. 이 근육으로만 내 다리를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해서 많이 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그냥 살짝 살짝 내 근육으로 내 다리를 들었다가 내렸다가 이런 느낌.
초급자이신 분들은요, 10회 3세트, 중급자는 15회 3세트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근육의 자극을 빵빵 느낄 정도로 좀 집중하시면서 저와 함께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.